올겨울 가장 강력한 한파가 곳곳을 얼음 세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번 추위는 설 연휴 직전까지 계속됩니다. 고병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내 최대 규모로 축구장 60여 개 크기인 세종 호수공원 전체가 꽁꽁 얼었습니다. 얼음 두께는 10cm가 넘을 것으로 보이는데 막대기로 힘껏 내리쳐도 끄떡없을 정도입니다. 호수 가장자리 일부만 얼었던 한 달 전과 비교하면 확연한 차이가 나타납니다.
그렇게 추위가 계속되면 더 이상 이제 아들이랑 산책할 때도 많이 줄어들고 그래서 좀 빨리 녹았으면 날이 좀 빨리 풀렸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올겨울 최강 추위는 곳곳에 1m를 훌쩍 넘기는 고드름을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매서운 한파에 비닐하우스 농가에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난방비가 많이 드는 데다 수확 예정인 농산물의 품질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요새 날씨가 추워가지고 딸기가 잘 익지도 않고 연료비가 2배로 더 들어가가지고 농민들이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계룡이 영하 17.3도, 세종 영하 14.6도 등 대부분 지역에서 올겨울 들어 가장 추웠습니다. 강추위는 오후에도 계속돼 한낮에도 영하권을 맴도는 곳이 많았습니다. 이로 인해 세종시와 충남 7개 시군에는 한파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기상청은 강추위가 이어지다 설 연휴 직전인 모레 낮부터 날씨가 다소 풀릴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MBC 뉴스 고병권입니다.